아, 정말 시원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추 품은 된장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 날 된장에다 대추를 박아놨잖아요. 말린 대추가 통통하게 물을 머금었습니다. 짠맛을 다 흡수한 것이죠. 냉장고에서 한 달 동안 보관해 놨습니다. 저 상태로 계속 놔뒀다가 된장찌개 끓이거나 된장국을 끓일 때 사용합니다. 대추는 요리할 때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추는 상처가 없는 대추로 넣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거뭇거뭇한 게 상처난 대추에서 나온 것이네요. 맛을 보니까 짠맛이 많이 줄었네요. 그리고 맛있습니다. 이 된장으로 아주 신김치 있잖아요. 그걸로 슴슴한 김치찌개를 끓여 보겠습니다. 묵은지를 씻었습니다. 너무 쉬어진 김치는 하루 정도 담가 놓고 된장을 조금 풀고 지지미를 했었잖아요. 그걸 해볼게요. 들어가는 재료는 콩나물, 마늘, 청양고추, 대파입니다. 육수는 물 천오백에 다시마 삼십육 그램, 국멸치 백 그램을 넣고 이십 분간 끓여줬습니다. 지금 사용할 육수는 네 컵입니다. 여기에 묵은 신김치 사분의 일 포기를 넣어줍니다. 끓으면 마늘도 넣어주고요. 된장은 십칠 그램 넣었습니다.
이 찌개의 포인트는 아주 시어진 김치를 쓰는 것입니다. 너무 시면은 하루 정도 우려내 줍니다. 아마 피에이치가 삼 점 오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장 맛있는 김치의 피에이치는 사 점 오이거든요. 간을 볼 때는 항상 그릇에 떠서 봐주세요. 김치가 거의 끓었을 때 콩나물을 넣어줍니다. 콩나물은 손으로 몇 군데 눌러주면 잘라집니다. 이렇게 하면 먹을 때 거추장스럽지가 않답니다. 뚜껑을 열고 오 분 정도 끓여줍니다. 그러면 아삭한 콩나물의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린내도 나지 않고요. 여기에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어줍니다. 이 찌개에는 고춧가루를 넣지 않습니다. 슴슴하고 김치의 시원한 맛이 포인트입니다. 매콤한 맛이 싫으시면 고추도 안 넣어도 됩니다. 토속적인 옛맛이고요. 해장국으로도 일품이랍니다. 김치냉장고 깊숙이 묻어두었던 묵은 신김치 꺼내서 시원하고 슴슴하게 요리해보세요. 느끼한 음식이나 명절 이후에 드시면 누구나 반하실 겁니다.